자, 볼게. 자, 여기 보면은 뭐다? 자기의 어떤 잘했다, 못했다, 이런 가치 판단의 기준이 누구 때문이다?
외부 요인.
자, 외부적인 것이다. 뭐가 아니라?
내 것이 아닌
나 자신이 아니라 외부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여러 가지 외부적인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건 순서상으로 나눈다면은 몇 동강을 낼 수 있냐면은, 자, 나눠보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가보면은, 자, 네 자신의 가치를 여기에 두는 것을 은했어.
자기
등반 성과?
성과.
여기서 뭐 등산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어떤 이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어떤 등반 성과를 말하는 거지. 이런 등반 성과, 오르고 내리는 거의 등반 성과의 기본을 그 자기 가치를 두는 것은 너를 변덕스럽게 한다는 거지. 뭐의 변덕에 이렇게 뭐의 변덕에 좌지우지되는 이런 말이지. 뭐에?
외부적인 네.
외부적인 거예요. 자, 자기 가치를 이런 거에다가 두면은 외부적인 거에 영향을 받았다. 자, 이 요소들은 랜덤이고 잘못된 결과를 이끌 수도 있다. 자, 외부적인 요인. 그래서 비교하는 것은, 자, 남하고 이렇게 비교하거나 외부적인 요인과 비교하면 뭐가 된다? 착각, 착시의 이유, 원천이 된다. 그래서 너는 이렇게 느낄 수도 있었다는 거지. 네가 잘했구나. 어떤 특정 등반에 기준하여. 왜? 네 파트너가 무슨 날이야?
안 좋은 날.
이거 off day는 쉬는 날, 비번 날도 되고, 좀 컨디션 안 좋은 날, 또는 이렇게 뭐라 그래? 좀 안 풀리는 날.
네.
현진건의 운수 좋은 날이 누구 거지? 운수 좋은 날 누구야? 하여튼 운수 나쁜 날, 뭐 이런 날은 말이야. 그래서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알았다는 거지. 그 클라이밍이 뭐했다?
매우 어려웠다.
어려웠다. 그래서 네 파트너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매우 어려웠기 때문에 네가 잘했다라고 이렇게 상대방의 기준을 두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여기서 나눠줄 수 있겠지. 그래서 이거는 뭐야? 상대방이 못해서 내가 잘했다.
잘해.
뭐 이런 경우. 이게 바뀌나? 자, 너는 또 약간
어렵.
어렵다는 것을 알고 결론을 낸다. 뭐를?
너가 꽤 잘했다.
네가 꽤 잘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이건 뭐야? 진짜 어려운 거야, 아니야?
진짜 어려운 건 아니야.
그렇지. 단지 약간만 어렵게 느꼈다는 거지. 잘 됐다는 거지. 그래서 너는 조금만 어렵게 생각하고 오, 네가 잘했다 라고 결론을 내버리는 거지. 그럼 여기서 끊어지지 않고 그 다음에 사실은 어땠는데?
평소보다 나아진 게 없네.
네가 등반을 하는데 평소보다 더 나은 게 없는 거지. 그냥 평소보다 더 낫지 않게 등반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끊기는 거지. 그래서 이만큼은 상대방이 못해서 내가 올라간다. 이렇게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너의 등반 효과를 평가하는 거. 자, 두 번째 이제 또는 네 파트너는 뭐야?
꽤
완전 최고다. 최고였다. 너무 잘했다는 거야. 그래서 너는 어떻게 느껴? 비교당해서 약하게 내가 상대적으로.
약해. 사실
그런데 사실 그때 객관적으로 보면 너는
꽤 잘했다. 꽤 셌다.
상당한 성과를 집어넣었다. 상당한 성과를 냈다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 또 끊기지. 두 번째 이건 뭐야? 상대방이 졸라 잘해서 내가 못하게.
너무 잘했어. 못해보여.
나는 잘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내가 잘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제 세 번째 환경적인 요소들이 또 관련될 수도 있다. 이렇게 갔어. 자, 너는 마스터를 했다네. 그날의 목적을 다 달성을 했어. 자, 뭐 때문에?
특히 유리한 조건.
특히 우호적인 유리한 조건, 상태.
조건.
예를 들면 습도도 낮고 뭐 날씨도 좋고 뭐 바람도 선선하고 막 밥도 좋은 거 먹었고 막 이렇게. 그런데 사실 그때 너는 뭐였어? 잘하지 못했는데.
않았다.
지금은 뭐, 그럼 뭐야? 이거는 뭐라고 표시하면 돼? 뭐는 뭐한데 뭐는 뭐해?
나는 못했는데 환경이 좋아서.
환경, 나는 못한 건데 환경이 좋다 보니까 내가 잘한 것처럼 보였다는 거지. 다 외부적인 거지. 상대적인 거, 상대적인 거, 외부적인 환경. 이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외부적인 그런 거에 좌지우지돼서 이렇게 된다. 이제 정리하는 거지. 여기까지가 이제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이런 모든 경우들을 종합할 때 좋고 나쁜 기분들, 네가 가지고 있는 좋고 나쁜 기분들은 뭐다?
왜
상대적인 거에 영향을 받았던 것들이지 진정한 너의 내적 가치가 아니었다. 뭐 이런 말이 들어가겠지. 그래서 답은
3번
아, 아직은 답이 아니구나, 참. 아, 그래서 여기 뭐에 근거한 것이 아니었다? Take credit for는 뭐야? Take credit for.
신용할 만한.
네가 네 뭐의 공으로 인정하다, 인정받다 이 말이지. 그래서 네가 뭔가 네가 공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네가 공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거에 근거한 게 아니었다. 그래서 외부적인 거였다 이렇게 가야 되지. 그래서 만약 어떤 성과가 촉진시켰다면 너의 자기 가치를, 그렇다면은 그 성과 향상 이거는 사실 뭐야? 외부적인 거에 의한 거나 그냥 네 생각에 의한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이 근거가 된다.
3번
그 성장 촉진은 허구적인 거, 상상에.
하고.
이제 그게 답이 되는 거야. 요렇게.